박래님께 반말해도 괜찮을까요?
아, 저랑 반말하고 싶으세요, 혹시? 도도야. 아, 아, 들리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어, 얼마만이지?
일주일, 이주일? 근데 그 사이에 옷이 달라져서 왔네요.
음, 네네. 아, 아니, 이거 일본 코스프레 상자에 하루에 그거 나와갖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그 마이룸에는 이거 아닌데 마이룸에는 그 원래 복장입니다.
<laughs> 예. 네. 아, 네. 아. 예? 아, 그러네요. 아.
예, 예, 예.
어쨌건 지금 옷은 아니네요.
아, 아, 짠, 짜잔.
귀여운 애완동물 갖고 계시네요. 제 옆에 털북송이.
아, 귀여운 애완동물 있죠. 그 장미꽃 들고 있는.
아, 혹시, 아, 음.
아, 농담, 농담, 농담. 어, 나 친구 왜 빠져 있었지?
아, 친구.
아, 아, 이거 친구 달아주길 바라나 봐요?
아, 없었네요. 아, 아, 그럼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아, 아니, 방송할 때 저격이 너무 많이 오길래 혼자 게임하는데 누가 자꾸 바빠하고 듀오를 안 해줘서 제가 솔듀오 했거든요.
뭐, 예. 아, 아, 네네.
<laughs> 아니, 아니, 떼려는 게 아니었고. 삐, 삐, 삐졌어요?
아, 아니요.
삐졌어요?
저는 전혀 삐지지 않았는데. 끼는 건 자기 본인 자유죠. 그쵸? 린튜브님?
아니, 아, 갑자기 왜 린듀오님이에요?
네? 아니, 아니, 뭐가요?
다음 판에 바로 깰게요.
그럼요, 그럼요.
아, 껴야 돼요? 왜요? 왜요? 왜요?
어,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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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어, 일단 가볼까요?
왜요? 아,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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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껴야 돼요?
그냥 껴야 돼.
어, 저한테 반말하신 거예요? 껴야 돼?
아니, 뭐, 박래님께 반말해도 괜찮을까요?
아, 아, 저랑 반말하고 싶으세요, 혹시? 도도님 이렇게 말고 도도야 이렇게 하면 좋겠어요?
저도 지금 누나라고 했지 부르고 있, 있으니까. 어, 그러면 좋죠.
그 전에 그거 영상 봤거든요, 그거.
네.
저번에 저희 영상 올라갔잖아요. 이 댓글에 어떤 분이 아, 이번엔 이 코인 오래 가면 좋겠다.
네.
제가 이번에면 전에도 코인이 있었나 봐요? 이렇게 댓글을 달았더니 아, 들켰다. 이러, 이러시더라고요. 저랑은 진짜 게임만 미친 듯이 하시면서 사진도 찍고 막 아주 커플티 입고 막
네. 저희도 이 커플티 입었잖아요.
아니 그러면서 막 또 뭐더라? 막 뭐 아무튼 뭐 뭐 저랑 그 킬레기 한번 이기시면 제가 또 반말해드리면 되잖아요. 소원 주세요.
아, 갑자기 킬렉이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인가요?
저는 근데 솔직히 그거 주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플러스 오 킬 주세요. 플러스 오 킬.
아, 오케이. 그럼 알겠습니다. 아, 잠깐만. 나 그럼 킬 열심히 해야겠네.
왜요?
말했잖아요.
아, 말 놓는 거요?
누나한테 말 놓고 싶다니까.
아, 한다.
어.
아, 저기 옥상.
오, 뭐야?
나이스! 뒤에도 있네.
뚫어, 뚫어. 털린 타이밍. 다카!
우후!
아니,
아,
차이야, 일 킬 차이. 아니, 사람들이 도도님이랑 린튜브님 어떻게 아는 사이예요?
네.
왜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길래.
아, 유튜버들끼리 마크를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이제, 예,
보니까, 네. 그때 알게 됐거든요. 그때 이제 한창 새드랑 콘텐츠 촬영할 때랑
뭐 예전에 새드랑도 이렇게 뭐 우결했던 걸로 기억을 해서.
소울메이트 하긴 했죠. 그,
그렇구나.
근데 우겨울은 여자 유튜버들이 별로 없으니까, 몹에 그때는.
네. 아, 네네.
네?
아, 그냥 좀 질투가 나네요. 예. 나는 말도 놓지 말라. 그러고 이제.
아, 아, 그, 그게 삐졌, 아, 나 또, 나 또 다른 의미의 질투로 이해를 할 뻔했네.
아, 네.
아, 아, 아니, 그, 그 질투 얘기를 하시길래 그 이성적인 의미의 그런 그 질투, 그 착각할 뻔했어, 착각.
뭐, 무슨 오해요? 네. 아, 좀 나긴 하는데.
아니, 아무튼. 네, 안 돼?
지금 누나가 제 소울메이트잖아요.
아, 그, 아, 이거는 그 게임상의 그, 뭐, 그, 예, 그, 아니, 그, 소울메이트로서 그, 착각할 뻔했다.
네. 아, 그냥 게임이라서 받아줬다. 비즈니스다 이거네요.
그 말이죠.
예.
아니, 아니, 집, 게임 합시다. 게임 집중합시다.
아, 네네네.
예.
킬렉이 이겨야죠.
네네네. 아, 그쵸. 아, 킬레기, 킬레기, 킬레기.
네.
<laughs> 아, 맞아. 그런 질문이 있었어. 도도님 잘생겼나요? 막 이런 질문 되게 많이 받았어요.
못생겨서.
어, 어, 아니던데? 잘생긴 편이시지 않나.
그때 누나도 되게 이뻤는데.
그것이 되게 인상적이었어.
아, 실제로 보면 더 이쁘십니다.
아니, 아니, 거짓말하지 마세요. 아니, 아, 아니, 뭔 소리.
네네.
아, 사람이 없지? 아니, 왜 저랑 따라다니세요? 팀인데.
아니, 저 지금 차를 찾고 있습니다.
혼자 킬하려고 그러시는 거잖아요.
<laughs>
그 오늘 올리신 영상도 봤거든요.
네.
주세요. 막 이렇게 하는 부분이 있던데, 도도님의 그런 모습 처음 봤다고.
네. 되게 댓글이나 이런 거에 관심이 많으시네요. 네.
도도님 팬들이 막, 왜 린튜브랑 친하게 지내? 안 좋아하시거나 막, 그러면 좀 곤란하니까 반응이 궁금해가지고 봤죠.
아, <laughs> 그런 거였어요.
아, 네, 아, 쌍모급이다.
어, 뭐야. 쌍복은 뭐야.
안 돼, 안 돼. 아, 애답 들려주면 안 되는데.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애답 들려주면 안 되는데. 아, 큰일 났다. 뭐야? 아, 애답 지워줬으면 안 돼.
우후. 아, 저 사 배입니다.
어?
사 배 잘 못 써요, 저도. 우후!
여기다 잡았어요?
네, 그거 잡았는데?
아, 근데 그거 보고 잡으려고 차에서 내렸는데. 와. 아, 저기 있다, 찾아. 아, 아니, 저기요. 가만히 있어봐. 아, 저기요, 저기요. 가만히 있어봐요.
어디, 어디, 어디? 어, 뭐, 어디죠? 아, 저기 있구나.
안 돼.
아, 찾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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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다.
차를 김도도로 눕혀줘, 친구야. 너 할 수 있어, 친구야.
<laughs> 아니, 팀원 응원해야죠.
친구야, 친구야.
우후!
어, 뭐야, 하나 더 있다.
우후!
뭐야, 둘 다 잡았어요?
아니요, 아직. 지금 다른 애.
안 돼, 친구야, 어디 가?
나이스! 아, 잘하시네. 자, 잠깐만, 나 몇 킬이야, 서로. 아! 어이구, 어이구.
어, 여기 하나.
잠깐만요.
우리 차 쪽에. 나이스!
나이스! 살렸어요! 제가 왔습니다.
아, 나이스. 뭐야, 이대인. 사이프 좀 멋있었다.
어, 저 뭐 했었어요?
게임 좋아하는 여자들 공감하던데? 약간 좀 게임 잘하면 좀 멋있어 보이는 거 있잖아요?
아,
약간 막 특히 에스알 잘 쓰는 남자.
음.
아, 발소리. 뭐야? 이거 뭐야? 여기 뭐야? 이거 뭐야? 아니, 얘! 얘!
뭐야, 얘!
왜 안 죽어? 뭐야?
어, 뭐야.
뭐예요, 저거는? 쟤 뭐야?
모르겠어요.
뭐야, 저거? 아, 뭐야? 뭐야?
뭐야, 얘 어떻게 파밍하는 거야?
벽 보고 있는데? 그 사람?
내가 졌네.
어, 하나는 어, 다음에 그 민트 초코 <laughs> 같이 드시는 걸로. 본인도 민트 초코 드셔야 돼요.
아하.
그 두 번째 소원은 그 도도님이 저한테 소원 세 가지 비는 거예요.
네?
아, 그 뭐 누구 패러디 해봤습니다.
네. 아, 아, 좋, 좋죠. 진짜 제가 소원 세 가지 빌어도 돼요?
네, 처음부터 이거 하려고 했는데요.
제가, 아, 바로 소원 빌어도 되는 건가요?
아, 나, 네, 뭐.
첫 번째 소원은 리니라고 불러도 돼요?
아, 네.
그래, 리나.
아, 그래. 그, 아, 그, 약간 어색, 아직 어색하니까 그 반, 섞어서 할게요, 섞어서.
아, 아직,
네.
아, 네네. 두 번째 소원은 민트 초코 먹고 밥 한 끼도 같이 하시는, <laughs> 아, 너무 갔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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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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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그런 건 아니에요.
네.
근데 순서 먹기 밥 먹고 먹는 게 낫지 않나요? 마지막은 뭐죠?
아, 마지막은 막 보니까 새드하고도 그렇고 막 마크 많이 하신 것 같은데 저랑 마크 하실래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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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크 진짜 잘 몰라가지고, 그러면은 좀 가르쳐 주시나요?
네. 가능하죠. 제가 마크 고인물이라서.
그러면 다음에 같이 한번 하는 걸로.
아,
아무튼 잘 먹었습니다.
고마워, 리나?
아, 아, 어, 어, 잘, 잘 가.
리나? <laughs> 아, 어, 왜 이렇게 어색하지?
잘, 잘 가, 누구야? 아, 어, 어, 도망.
아, 그러네. 어, 루돌프 이런 거 없어요.
둘이 뭔가 있는 것 같아요. 직원은 아니고요. 암튼 둘이 너무 수상해요. 뭐야 뭐야.
어, 누나 들어와 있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입니다.
근데 우리 왜, 왜 이렇게 어색하지? <laughs>
아, <laughs>